하나님을 경외하며 의를 행하는 자. 여러분은 자신을 그리스도인으로 자부하십니까? 교회를 다니기 때문에 그리스도인이라고 한다면 그것은 세상의 기준입니다. 육신에 있는 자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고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인이 아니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리스도의 생명이 없으면 그리스도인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때가 되면 결산하신다는 것은 무슨 기준으로 하실까요? 착하고 선한 일로 구제와 헌신을 열심히 하면 잘했다, 충성된 종이라고 칭찬받을 수 있을까요? 하나님은 오직 영으로만 결산하십니다. 우리에게 그리스도의 영이 있다는 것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아버지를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사는 자라는 것입니다. 육신에 있는 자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흡족하게 하려고 나름대로 노력하고 삽니다. 그러나 진정한 그리스도인의 삶은 하나님을 경외하고 의를 행하는 자로 나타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을 경외하고 의를 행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야고보는 행하지 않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라고 했습니다. 나는 믿습니다 라고 아무리 고백한들 하나님이 받지 않으시면 헛된 것입니다. 우리의 삶은 하나님의 관점, 말씀의 관점이 아니면 열심히 사는 것 같고 믿는 것 같지만 삶의 열매가 없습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에서도 예배와 모임, 말씀과 기도가 어느 순간 익숙해지면 아닌 줄 알면서도 위반을 하게 됩니다. 그동안 열심히 했으니까, 어제 기도를 많이 했으니까 오늘은 쉬자 하고 너무 능숙해져서 위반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것은 그분이 무서워 벌벌 떠는 게 아니라 그분의 위엄 앞에 그분을 인정하고 임재를 인식하는 것입니다. 주님을 경배합니다 라는 모든 고백과 찬양이 육신의 입술로만 한다면 다 거짓입니다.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로서는 선을 이룰 수 없으며 예수님의 생명으로 사는 것만이 진정한 그리스도인입니다. 저 사람은 믿음이 있어. 저 사람은 신실해. 이것이 누구의 기준입니까? 행위로 판단하는 것들은 다 썩어 없어질 것들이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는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받은 자가 되었습니다. 십자가로 말미암아 그리스도의 속량으로 우리가 값없이 은혜를 누리는 자가 되었습니다. 그러니 우리의 입을 열어 감사할 수밖에 없습니다. 누구를 판단하고 비판할 수 없고 자기 자신 또한 판단하지 말아야 합니다. 거짓된 생각에 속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기준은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나는 의롭다고 하면서 계속 육신의 것을 주장하고 육신의 썩은 열매를 낸다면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지 않습니다. 내가 의롭게 되었다면 하나님의 의로우심을 나타내고 다른 사람에게 그 의를 전하여 의의 열매를 나타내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예수님의 생명으로 거듭난 자는 의로운 자입니다. 입에서 육신의 말을 하려면 입을 닫아버리고 오직 그리스도만 자랑하십시오. 우리가 살면서 환경과 경험으로 쌓아놓은 감정과 지식들이 든든해 보여도 모래 위에 지은 집이고 그것은 언젠가 허물어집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고 하셨는데 지금 우리는 하나님 나라로 들어왔으니 복음의 삶을 살아내야 합니다. 지금 내 삶에서 무엇을 쌓고 있는지는 자신만이 압니다. 내가 무엇으로 살았는지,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어떤 결산을 받을 것인지 자신의 삶을 돌아보면서 그의 삶을 풍성히 살지 못한 것을 진심으로 회개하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의를 행하는 여러분이 되시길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주님께 고백합니다. 주님, 육신의 썩은 감정과 경험으로 높아진 심령과 우상 숭배를 회개합니다. 쌓아놓은 악으로 악한 것을 내기를 감각 없이 하던 옛삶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악은 모양이라도 버리고 생명에서 흘러나오는 맑은 생수를 마시고 누려 하늘의 평안을 나타내고 의의 아름다움과 열매를 열방으로 나누고 흘러보냅니다. 아멘.